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예. 예, 궁금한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부동산 대책이 너무 자주 바뀌어가지고, 어, 부동산에다가 문의를 해도 또 서로가 또 말이 막 바뀌고 그래서, 어, 명쾌한 답변을 좀 듣고 싶어서 전화를 드렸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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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전화 잘 주셨고요. 어떤 내용일까요?
예, 제가, 아, 지금, 어, 송파구 문정동에 팔십구 년도에 주공 아파트를 매입을 해서 약 오 년 거주를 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천사 년에 재건축이 되면서, 어, 삼성 래미안 아파트가 들어왔어요.
네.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것은 제가 거기에 하루도 살지 못하고 이제 제가 노원구로 이사를 왔기 때문에, 예, 거긴 계속 전세를 놓고 있고요.
계속 들고 계실 거고, 네. 네.
그리고 어, 노원구에 와서 양지 빌라트라는 데에 이억 사천오백 주고 지금, 어, 구입을 해서 십 년 정도 거주를 하고 있고요.
음, 네. 지금도 거주 중이신 거고요.
예, 예, 지금도 거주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마블러스 오피스텔을, 어, 이천십육 년도에 일억 이천구백 주고 매입을,
네. 네. 그것도 노원구에 위치해 있는 오피스텔일까요?
예, 예, 노원구요.
네.
어, 이천십육 년도에 매입을 해서 지금 월세를 받고 있고요.
네. 네. 네.
어, 근데 지금 이 상태로, 어, 전체를 갖고 있으면은 종부세가 얼마나 나오는지, 또,
네. 네. 음, 여러 가지로 좀 복잡하실 것 같으세요.
예.
네.
어,
알겠습니다. 일단은 어떤 내용들이 궁금한지 저희 대표님께서 잘 들었고요. 바로 상담 진행할게요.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예, 고민이 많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주택은 팔십구 년도에 하여튼 그 매수를 한 문정동 아파트 몇 평대죠?
삼십이 평이요.
삼십이 평. 그 다음에 상계동 빌라를 가지고 지금 거주하고 계신다고 하셨나요?
예.
어, 그 다음에 노원구 오피스텔.
예.
이거는 세를 주고 계시나요?
예, 예.
네. 어, 뭐 종부세를 걱정하신 건가요?
어, 종부세가 걱정이 돼서, 뭐, 종부세가 뭐, 뭐, 너무 많이 나온다 해서, 뭐, 처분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자, 문정동에 있는 이 삼십이 평대, 어, 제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대, 대략적 공시가격이 얼마 될까요?
그런, 예. 공시가격이 칠억 얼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 칠억 정도?
예.
어, 상계동 빌라는 어, 보통 이거는 잘 모르시죠? 아파트는 공시가격 알고 계시는데.
어, 요것도 제가 인터넷 검색했는데 한 일억 칠천 정도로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
알고 계시? 예. 일억 칠천이요.
예.
네. 그 다음에 노원구 오피스텔은요?
오피스텔은 그것은 검색을 제가 못 해봤고요.
몇 평이죠?
그게, 어, 그게 복층, 일곱 평짜리 복층이에요.
얼마, 시세로는 얼마 정도 할까요? 시세.
제가 그거 매입을 할 때 일억 이천구백 주고 샀어요.
네. 이천십삼 년에요.
아니, 십육 년에.
십육 년에.
예.
어, 위치를 봐야 되는데 크게 변하지 않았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오피스텔이고 작은 평수니까.
예, 안 변하더라고요.
일억 한 삼천이면. 공시가격은 한 육, 칠천 할 것 같은데 대략 잡아볼게요.
예, 예.
영 점 칠억. 그러면 어, 이게 지금 다주택자이기 때문에 공시, 어, 그 공제가 육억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칠억, 팔억 칠천, 구억 사천이기 때문에 육억을 공제하면 삼억 사천이잖아요.
예. 예.
다주택자이기 삼억 사천에 대한 구간이 있죠.
예.
그거를 계산하면 돼요. 인터넷 나와 있고. 예.
예.
내년에는 이 구간이 좀 올라갈 거예요.
예.
그런데, 그런데 저는 그래요.
예.
이 지금 종부세라든지 이런 게 늘어나는 상황에서 굳이 이렇게, 어, 우량한 어떤 그 부동산이라고 하면 모르는데 그렇지 않으면 굳이 계속 가져가야 될 이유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 상계동 빌라는 거주를 하고 계시고 문정동은 그러면 전세를 주고 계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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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얼마 올랐을까요? 시세 차익이?
어, 매매 시세 차익이요?
그렇죠. 예.
제가 그걸 주공아파트로 가지고 있을 때는 굉장히 싸게 구입을 했죠.
지금 시세가 얼마 정도 할까요?
지금 시세가 얘기 듣기로는 한 십이, 삼억 가는 걸로 얘기가 되, 되는 것 같은데요.
십삼, 사억? 그때 옛날에 그럼 가지고 계실 때 대비해서 한 십억 올랐다고 봐야 될까요?
예. 냉겨 올랐죠.
십억?
예.
그러니까 시세 차익 십억. 그럼 이거는 지켜서 비과세를 만들어야겠네요. 그죠?
예.
예. 그 다음에 이 빌라는요?
빌라는 뭐
전세를 지금 얼마 주고 계세요? 문정동 아파트를.
문정동 아파트가 오억 구천에 맞다가 이번에 사 년으로 연장이 되면서 이 년 더 연장돼서 사는 걸로 해서 오 퍼센트만 올렸어요.
예. 네. 자, 어, 노원구 오피스텔은 월세 받고 계시나요?
예.
얼마죠?
어, 원래 천에 오십이나 오백에 육십 했었는데 월세를 좀 적게 내고 싶다고 해서 삼천에 사십으로 내놓고 있어요.
예.
자, 그러면 어, 이 둘 중에 하나를 매도를 하시거나 제가 볼 때는 상계동 빌라를 매도를 하시면서 사실 때는 있나요?
예. 예. 아, 그래서 어차피
이건 여기는 몇 평짜리예요?
거기는 빌라기 때문에 그렇게 큰 평수는 아니에요.
네. 빌라도 큰 평수는 있습니다.
뭐,
예.
예, 아니, 저희는 큰 평수는 아니고요.
예.
그냥 실평수로 뭐 십팔 평인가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네. 자, 여기서 어, 시청자님 생각할 때 둘 중에 하나가 조금 가치가 그 중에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생각하는데 파는 게 좋겠다. 아니면은 이걸 팔기는 아깝다. 둘 다 팔기는 아까운 건가요?
아니요, 팔기는 아까운 것보다도 저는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은, 예, 지금 이 빌라를 딸한테 증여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네. 예. 네.
그것도 가능한가요?
자, 좋습니다. 이게 그러면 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예. 예.
공시가격이 삼억이 안 되기 때문에 증여를 받는 증여 그 자녀분은 십이 퍼센트가 아닌 취득세가 삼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게 좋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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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시가격 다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 안에 다주택자가 증여를 할 때 증여받는 사람이 내는 증여 취득세가 이 삼억이 넘어가면은 십이 퍼센트인데 삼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빌라의 장점은 아파트는 실거래가 기준으로 해서 증여가 되지만 빌라, 이 빌라라든지 단독주택이나 이런 거는 공시가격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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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일억 칠천 기준으로 해서 증여세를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 안 나오죠?
예. 예, 예.
예, 그거는 좋은 방법이에요.
예.
아파트보다 이 빌라, 빌라나 단독주택이 요즘 어떤 그 다주택자들은 그걸 증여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게 현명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예.
예.
그리, 그리고요, 거기에 한 가지 더 궁금한 것이, 제가 그 빌라 담보대출로 지금 사천이 돼 있는 게 있거든요.
예. 예. 사천만 원이요?
예.
예.
사천이 돼 있으면은, 그, 그것까지 같이 승계가 혹시 가능한가요?
네. 자, 그렇죠. 자, 제, 제 얘기 잘 들으세요.
예.
이게 공시가격이 일억 칠천이면 실거래가로는 삼억은 넘어갈 것 같은데요?
예.
대략 봐도. 그렇죠?
아니요, 지금 삼억 넘어간다 소리는 못 들었어요.
예. 그건 얼마인가? 아, 그러니까 공시가격보다는 훨씬 높을 거 아니에요? 실거래가가.
그러겠죠.
네.
예.
그러면은 뭐, 이, 한 이억 칠천으로 잡아도 대략,
예.
어, 이런 부분이 있어요. 일억 칠천에 대한 증여세를 내는데 지금 사천만 원 대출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일억 삼천만 원에 대한 증여세를 내시고요.
예, 예.
사천만 원은 양도세로 가요.
예, 예.
그러면 이게 이억 칠천일 때 사천만 원하고 일억 칠천일 때 사천만 원은 일억 칠천일 때 사천만 원 비중이 더 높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양, 이렇게 가면은 더 손해니까 사천만 원을 갚으세요.
예. 예.
갚고 증여를 하세요. 그 다음에 다시 사천만 원 대출을 받으세요.
예.
그러면 더 증여세가 적게 나올 겁니다.
아, 예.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예.
네.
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예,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